안녕하세요. Tasty Diary입니다. 어, 소개해주는 영상 아니고요. 다시요. 다시. <clears throat> 오늘은 조금 볼륨이 작은 것들, 그리고 조리하면서 어, 이런 거 참 편하더라, 이런 것들 한 일곱 가지 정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한번 보러 가실까요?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카먼스테인이라는 브랜드의 이십 가지 회전 양념통 선반. 어, 이거는 고켈리몰이라고 일 년 전에 사만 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 들어가 보니까 고켈리몰에서는 품절이 됐고요. 다른 사이트에서 최저가가 오만 팔천구백 원인가 뭐 그 정도에 판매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해외 직구로만 구매가 가능해서 배송비는 따로 드는 점이 있어요. 제가 이 제품을 선택했던 거는 일단은 스무 가지나 양념통이 들어가는데 뭔가 세련돼 보여요. 전부 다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고 유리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도 깔끔하고 좀 인테리어 효과까지 나는 그런 게 있어서 이 제품을 구매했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이렇게 양식 요리 같은 거 많이 해요. 인도 커리 이런 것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향신료를 좀 많이 쓰거든요. 그럴 때 매번 제가 향신료를 사고 찾는 게 너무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좀 한 번에 다 있는 거 없을까? 그거를 찾았었고, 찾다가 얘를 만났는데 스무 가지나 양념이랑 향신료가 들어가 있고 그게 너무 컴팩트하게 요렇게 딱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팔 때 허브를 다 넣어서 팔아요. 이걸 제가 따, 다 따로 채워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허브들이 들어가 있어요. 양념하고 허브들이 여기 파슬리 같은 것도 있고 흔히들 사용하는 뭐 로즈마리 같은 것도 있고 바질, 오레가노, 타임, 정말 웬만한 향신료는 다 들어있어서 어떤 요리든 이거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고요. 제가 사용하지 않는 것들도 있어요. 뭐 허브드 프로방스 뭐 이런 게 있어요, 여기. 근데 이런 거는 사실, 어, 저도 잘 안 써봤던 거라 지금도 보면 꽉 차 있는데, 이 제품의 장점은 다 쓰고 났을 때 어? 예를 들어 파슬리가 다, 다 떨어졌네 이러면 파슬리를 또 사서 넣으면 되지만, 이런 허브드 프로방스 이런 제 정체 모를 것들은 그냥 얘 빼고 제가 잘 쓰는 뭐 강황가루나 뭐 nutmeg이나 이런 것들을 넣어서 위에 labeling만 새로 바꿔주면은 사용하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뚜껑에 labeling이 돼 있으니까 찾기도 편하고 또 돌려서 찾을 수도 있으니까 뭐 팔을 이렇게 뻗어야 된다거나 이런 불편함도 없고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잘 사용하고 많이 쓰는 아이템이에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집게인데요. 어, 사실 제가 집게를 이렇게, 어, 다섯 가지 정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세 개는 잘 안 쓴답니다. 왜냐? 얘네가 너무 좋거든요. 얘네가 너무 좋은데, 그래서 제가 얘네가 왜 좋은지, 어, 핀셋 집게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얘는 마켓컬리에서 이만 삼천 원 정도 주고 산 트라이앵글 핀셋 집게예요. 어, 저도 이거 사면서 처음에 반신반의했어요. 이게 과연 잘 찝어질까, 괜찮을까 했는데 너무 좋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얇은 거 집을 때 진짜 뭐 베이컨 같은 거 구울 때, 그리고 제 영상에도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마늘 플레이크를 이렇게 만드는 장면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마늘을 하나하나 이렇게 뒤집어 줘야 되는데 그거를 원래 이런 집게들로 했을 때는 진짜 속 터지는 줄 알았거든요. 얘로 하니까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얇은 음식들 조리할 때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집게고요. 이 끝에 보면 돌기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음식 미끄러지지 않게 되게 잘 잡아주고, 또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 손이 미끄러지지 않게 잘 잡아, 잡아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스텐이 두께감이 좀 있어서 굉장히 내구성이 좋고 쓰면서도 짱짱함이 느껴지면서 또 너무 좋은 건 힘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돼요. 이게 되게 두꺼워서 좀 탄성이 떨어지려나, 내가 힘을 주는데 많이 힘이 들어가려나 했는데 생각보다 힘이 많이 안 들어가면서 잘 집혀지니까 오랫동안 뭔가를 뒤집고 요리를 해도 어, 전혀 힘들지 않고 그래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아쉬운 점이라면 두꺼운? 두꺼운 요리 같은 경우는 이걸로 집기 힘들더라고요. 얇은 거나 국수 집을 때 한 번에 이렇게 찝어갖고 들 때 되게 잘 집혀요. 그럴 때 잘 사용하는 그런 집게예요. 어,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집게는 바로 이 집게인데요. 어, 이것도 제가 마켓컬리에서 만 오천구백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어요. 브랜드도 앞서 소개해드린 핀셋 집게랑 마찬가지로 트라이앵글 집게인데요. 제 생각엔 이 브랜드가 되게 스텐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스텐 집게 이런 거를. 근데 얘가 좋은 거는 이렇게 두꺼운 거를 찝기에 좋아요.
다 튼튼하게 아주 다.
아까 소개해드린 그 핀셋 집게는 얇은 거를 찝기에 좋은데 얘는 가위형으로 돼 있어서 두꺼운 거를 찝기에 좋거든요.
다 그냥 뭐 다 어떤 굵기든 내 마음대로 힘도 안 들어.
얘는 제가 벌릴 수 있을 만큼 제 능동적으로 이렇게 딱 집을 수 있는 데다가 이 끝에 돌기가 있어요. 얘도 돌기가 있어서 음식이 미끄러지지 않아요. 전혀 미끄러지지 않고, 그리고 전 여기가 꺾여 있는 게 왜 그럴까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음식을 이 꺾여 있는 각도가 딱 집기에 좋은 각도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해서 제가 팔을 무리하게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해도 다 집히는 그런 각도로 얘네가 다 계산을 해서 한 거 아닐까. 왜냐면 사용하기 너무 편하니까. 그래서 저는 이 다섯 가지 집게들 중에 이렇게 딱 두 가지만 사용하고 있어요. 얇은 거, 두꺼운 거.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전동 후추 그라인더예요. 어, 얘는 제가 프라이스 클럽이라는 사이트에서 어, 그 당시 구매 금액이 정확하게 기억나진 않거든요. 근데 이만 원 한 후반대 정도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인터넷 최저가로 이만 팔백 원 정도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브랜드는 마리슈타이거고요. 음, 제가 이걸 구매하게 된 계기는 이제 후추갈이 할 때 매번 이렇게 손으로 돌리는 게 제가 손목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아, 이게 너무 힘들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를 전동이니까 좀 더 편하겠지 하고 구매를 했는데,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일단 전동이니까 굉장히 편해요. 이렇게, 이렇게 갈면 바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얘가 그 굵기 조절이 돼요. 후추 자체가 얼마나 이제 크기로 갈려지는지 그 굵기 조절이 돼서 요리할 때 좀 더 섬세하게 요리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엘이디 불빛이 나와요. 이게 갈릴 때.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 요리하거나 할 때도 이렇게 얼마나 후추가 나오는지 볼 수 있어서, 어, 굉장히 편해요. 근데 어, 제가 이거를 백 퍼센트 추천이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아쉬웠던 게, 어, 이런 후추갈이는 쓰다 보면은 사실 후-, 가스레인지나 인덕션 옆에다가 두고 쓰기 때문에 기름때 같은 게 많이 튀거든요. 묻기도 하고. 그러면은 닦게 되잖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화살표나 이런 눈금들이 있어요. 굵기 조절하는 그 굵기 관련된 눈금과 뭐 여닫을 때 여기 화살표끼리 만나면은 열린다 이런 표시들이 있는데 그게 다 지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사실은 두 개를 샀어요. 두 개를 사서 하나는 소금을 쓰고 하나는 후추를 썼는데 이거를 리필을 해야 되니까 뚜껑을 이거를 이렇게 열어서 리필을 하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 소금통이. 제가 남편한테도 열어달라 했는데 그게 안 열려서 그냥 후추만 남겨놓고 지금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 편하고 가격도 솔직히 뭐 가성비도 좋고 그래서 잘 쓰기는 하는데 어차피 소금통이 안 열리는 거, 어, 좀 더 좋은 거를 구매해 볼까 해갖고 제가 얘를 만났어요. 얘는 에드혹이라는 브랜드의, 어, 페퍼밀이고요. 제가 현대백화점에서 뭐 세일해서 십오만 원 정도에 구매한 제품이에요. 현재 쿠팡 들어가 보니까 스텐으로 된 거는 조금 더 싼데 가격이 비슷했던 것 같고, 어, 화이트나 블랙 무광으로 된 것들이 있거든요. 걔네들 한 육만 원대 정도면 구매 가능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일단 이 스텐 자체는 이 친구보다 더 견고해요. 견고하고, 어, 이런 내구성, 이 안에 내구성 같은 거는 좋아요. 사용감도 이 버튼을 누를 때에 이 사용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이 소리도 좋아요. 아주 곱게 갈려요. 근데 정말 저는 얘를 보고 놀란 건 이렇게 질질 흘러요. 계속 나와요. 갈지 않아도 애기 침 흐르듯이 <laughs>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걸로 애기 시금치를 묻혀줬다가 애기가 너무 짜서 시금치 뱉었어요. 저도 맛보고 깜짝 놀랬다는. 이게 아직도 나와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laughs> 제가 얘는 차마 추천해드리기는 조금 아쉽고, 얘는 가격대도 뭐 이만 원 정도니까, 어, 써볼만 하다고 제가, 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추천. 그리고 이게 잘 열리게 하려면 좀 기름때가 많이 끼지 않도록 중간중간에 자주 닦아주는 게 좋겠다는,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어? 저는 이거 전동 페퍼밀인데 너무 좋은데요? 이런 거 있으면, 어, 추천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요, 어, 가위예요. 음, 제가 이 가위는 코스트코에서 한 만 칠천칠백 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브랜드는 스카치 브랜드고요.
음, 사실 이게 세트로 팔아요. 이게 뭐 얘 따로 얘 따로가 아니라 세트로 팔아서 두 개 다 그냥 사게 됐는데 가격도 너무 괜찮은 거예요. 원래 제가 기존에 어, henkel 가위를 쓰고 있었어요. 쌍둥이 칼 그 브랜드. 너무 이게 고기 자르거나 이렇게 자를 때 불편한 거예요. 잘 잘리지도 않고 뭔가 더 많이 벌려야 되고 사용하는데 되게 불편해서 아, 좀 더 좋은 가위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코스트코 간 김에 얘네가 너무 좋은 가격에 두 개가 세트로 들어있길래 그래 한번 사보자 하고 샀는데 생각보다 되게 좋았어요. 어, 얘네가 판매할 때 이거는 야채 위주로 사용을 하라고 추천하는 가위고요. 얘는 고기 위주로 이제 사용하라고 추천하라는, 어, 추천을 하는 가위인데요. 얘는 일단 이렇게 분리가 돼요. 분리가 돼서 세척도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날이 길어서 이렇게 긴, 큰, 두꺼운, 두꺼운 음식 같은 거 자를 때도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그리고 얘도, 어, 얘랑 얘랑 사용감이 약간 달라요. 어, 조금 더 느리게 움직여진다? 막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게 고기가 정말 잘 썰려요. 고기 구워 먹을 때 썰 너무 잘 썰리는 거예요. 근데 가격도 두 개 합쳐서 만 칠천칠백 원 밖에 안 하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추천을 합니다.
언니, 저도 그거 사고 싶어요. 저 가위 사야 되는데.
코스트코 가세요.
이거 인터넷에도 팔죠?
어? 아, 인터넷에 팔아요. 인터넷에 팔아. 맞아. 인터넷에서 구매하세요.
네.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요. 어, 이 차퍼예요. 차퍼인데 얘는 제가, 어, 마켓컬리에서 구천구백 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브랜드는 콩콩 도시락? 콩콩? 콩콩이? 뭐 이런 브랜드거든요. 어, 이분이 제가 알기로 인스타로 이렇게 도시락 같은 거 되게 예쁘게 계속 촬영하면서 올리셔갖고 유명해지셔서 뭐 도시락통도 만들게 되시고 한 분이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차퍼랑, 음, 이거 scraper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긁어내라고 주는 scraper, 그리고 이거는 반죽 할 때 쓰라고 이렇게 넣어서 나이프 대신에 반죽할 때 하라고 쓸어준 거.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요거 째로 어디 보관해야 될 때 쓰라고 이제 줬던 뚜껑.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처음에는 제가 이 브랜드를 사용 안 하고 막 검색을 했어요. 쿠팡 같은 데도 검색하고 여기저기 검색해서 제가 사실 이거를 샀었어요.
아, 이건 아니다. 전 게다가 내구성이 진짜 중요한 사람인데 이건 아니다. 그래갖고 또 막 폭풍 검색을 하다가 또 좀 못생긴 건 싫어서 아, 이것도 아니구나. 그래서 그 친구는 제가 아예 그때 너무 화가 나갖고 연속으로 그러니까 그냥 갖다 버렸어요. 어, 제가 이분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있어갖고 종종 보긴 했었는데 마켓컬리에 어느 날 딱 뜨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그래, 이분 거 한번 써보자. 영상으로 보니까 굉장히 잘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한번 써보자 하고 구매를 했더니 어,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앞서서 걱정했던 이 플라스틱의 내구성. 사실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이게 약간 텅텅? 얘는 딱딱 소리 나잖아요. 이 플라스틱 자체의 내구성도 훨씬 단단하고 뭐 녹쓰는 거 전혀 없었고요. 당연히. 이 차퍼 갈리는 것도 굉장히 잘게 잘 갈려주고 부드러운 거예요. 힘도 그 전에 써봤던 것보다 훨씬 덜 들여도.
이렇게 더 곱게 하고 싶으면 더 갈아주면 돼요. 양파도 잘 갈리고 심지어 그 버섯같이 약간 습기가 있고 물컹물컹한 것도 잘 갈려.
이걸 굉장히 추천해요. 많이 쓰고 있고 볶음밥 하거나 뭐 전 같은 거 만들거나 어쨌거나 다지는 요리를 할 때는 이거를 꼭 사용을 해요. 그리고 이게 찾아보니까 작은 사이즈도 있고 뭐 마늘 같은 거 소량으로 다지기 위해서 나오는 것 같은데 굉장히 큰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그게 최근에 나왔나 봐요. 대용량이 출시가 됐는데, 어, 좀 많은 양을 하실 때는 그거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아쉽다면, 어, 여기가 약간 웜 그레이나, 어, 화이트나 좀 다른 색깔로 좀 더 디자인이 예뻤으면 하는 그런 소소한 바람이 어, 있을 뿐이고, 어, 나머지는 너무 좋아요. 이 플라스틱에 색깔 있는 야채 같은 거, 당근 이런 거 넣어서 갈았을 때 이염도 없어요. 이게 이염이 되는 브랜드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어, 얘는 이염이 되지 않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내구성이 좋고 아주 편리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어, 채칼이에요. 채칼인데 얘는 제가 쿠팡에서, 어, 사만 구천구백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어, 브랜드는 프로그레시브라는 미국 브랜드인데 제가 얘를 또 사게 된 그 이유는 제가 김장을 해야 돼갖고, 어, 김장할 때 그 일일이 무를 채 썰기도 그렇고 해서 또 막 폭풍 검색을 했는데 얘가 왠지 사진상으로 봐도 굉장히 짱짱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갖고 일단 반신반의하면서 구매를 했는데 웬걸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날이 잘 무뎌지지 않아요. 잘 무뎌지지 않고 그때 제가, 어, 배추 삼십 킬로그램 김장을 했을 때 이거 무채 썬 거를 십오 분 만에 다 썰었거든요. 얘로. 되게 날이 날카롭고 튼튼해요. 채 썰 때 폭 조절해 주는 거. 그래서 폭이 두꺼운 거, 좀 더 얇은 폭. 되게 얇게. 그런데다가 얘가 좋은 게 이 안전, 어, 마개라고 하죠. 이게 무용지물인 경우가 더 많아요. 왜냐면 이거를 이렇게 해도 흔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이 옆에서 잡아줘요. 이게 탈부착이 가능하거든요. 탈부착이 가능한데 딱 껴서 여기 넣어놓고 그냥 무 같은 거는 큰 거 여기다 두고 이렇게 밀어도 되고, 좀 작은 거는 얘로 이게 이제 조절이 되는데 얘로 넣어서 이렇게 갈면 되니까 그냥 끝까지 손 베이지 않고 너무 편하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좋았던 게, 음, 이 제품은, 어, 무채 같은 그런 채를 썰 때도 되지만은, 채도 썰 수 있지만은 슬라이스도 가능해요. 그래서 뭐 슬라이스를 이렇게 아주 얇은 슬라이스, 조금 두꺼운 슬라이스, 뭐 더 두꺼운 슬라이스 해서 총 네 단계로 돼 있어요. 이게 단계도 많이 되어 있어서 네 단계로 되어 있어서 아주 얇은 그런 것부터 두꺼운 것까지 썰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요. 또 이걸 아예 딱 잠가버리면 얘가 더 올라와서 제가 아무리 손을 이래도 손이 다치지가 않아요. 위험하지가 않아. 정말 제가 우아했던 거는 바로 짜잔! 이거를 열고 얘를 당겨서 돌리면 새로운 채칼이 나와요. 굳이 다른 날로 바꿀 필요 없이 이거 돌려가면서 이거 돌려가면서 한 가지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문양을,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날을 바꾸면, 어, 얘는 지금 물결무늬예요. 그래서 물결무늬로, 어, 이렇게 딱 썰 수 있고, 그리고 이 물결무늬에서 제가 한번 이렇게 밀었다가 또 구십 도 바꿔서 이렇게 밀면은 그 우리 벌집 피자라고 옛날에 과자 있었잖아요. 그런 모양처럼 벌집 모양으로 이 음식이 슬라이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감자 같은 거는 그렇게 썰어서 어, 얇게 튀겨줘도 아이가 굉장히 맛있게 먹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짱짱하면서도, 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썰 수 있고 또 날을 갈아가지 않으면서 한 번에 그렇게 할 수 있는 이, 이 제품이 굉장히 손이 많이 가고 채 썰 때는 이게 정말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추천해드려요.
여기까지 어, 조리도구들 중에 좀 작은 것들 그리고 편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위주로 오늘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제가 어, 주방에서 사용하는 그런 소모품 그리고 보조용품 이런 것들 위주로 또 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